천국이 있나 없나 하는 이 문제는 제가 어릴 때부터 많은 질문을 받아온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해도 사람들은 자기 할 말만 하고 천국이 있긴 어디 있어? 당신 보기나 봐서? 어디 죽어봤냐? 이렇게 이야기하고는 획 돌아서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야기할 시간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제가 말씀드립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첫째, 천국을 보려면은 사람의 눈이 바뀌어야 돼요. 어떤 눈으로? 신을 볼 수 있는 눈으로. 왜? 하나님은 신이잖아요. 사람은 인간, 이 3차원의 세계에 있는 물질이고, 그래서 3차원의 세계에 있는 이 물질로 가지고는 4차원의 세계의 신의 얼굴이라든가 신의 모습 또는 천국, 그런 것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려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눈이 하나님의 눈처럼 바뀌어져야 돼요. 최하로 하나님의 눈처럼 바뀌어지질 않더라도 신의 눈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죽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 가서도 볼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의 그 신을, 하나님과 같은 그 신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죽어서 지옥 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신의 형태로 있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적인 형태로 그대로 가지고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체, 신의 형체로 바뀌어서 하늘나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면 너희는 다 신의 아들들이다. 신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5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참람하다 하느냐. 하나님의 신을 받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전부 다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은 다 신이고 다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다 신이고 하나님의 아들들이니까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우리 마음에 있는 이 영, 이 마음의 영이 뭐로 바뀌어졌는가 하면 하나님의 영으로 바뀌어진 겁니다. 자, 로마서 8장 9절 읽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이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이 자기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만이 그리스도인이면서 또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영이 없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인의 영을 줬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요한복음의 10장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신이라 하였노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신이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은 바로 뭐냐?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을 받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영을 받지도 못하고 또 그 영이 신격화가 되지도 못한 그러한 사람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아예 볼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천국, 그것을 알려면, 그것을 보려면 우리 눈이 하나님의 눈처럼 바뀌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누가 이야기했는가 하면은 욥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욥기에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 19장 26절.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하면 욥이 말했듯이 이 육체가 썩어서 하나님의 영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영이 된 그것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은 육체적으로도 나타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를 부르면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 하늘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것을 휴거라고 그럽니다. 그 휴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자, 우리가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휴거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를 가지고 하늘나라로 갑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육체로는 어디든지 못 갑니다. 이 육체가 하나님의 몸으로 변화가 돼야 됩니다. 즉 하나님의 몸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 어떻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몸으로 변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을 하셨습니다. 부활을 해서 제자들한테 나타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자, 예수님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새로운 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창의 옆구리가 찔린 곳은 그 흉터가 그대로 있어요. 그걸 제자한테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몸인데 문제는 뭐냐 하면 예수님의 몸은, 부활한 예수님의 몸은 피가 없습니다. 그 피는 십자가에서 다 흘리셨습니다. 피가 없는 육체입니다. 예수님의 육체는. 그것처럼 우리도 하늘나라에 갈 때는 이 육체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느냐? 피가 없는 육체로 바뀌는 거예요. 피가 없는 육체로 바뀌어서 하늘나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히 살 수가 있습니다.